여러분, 진하고 고소한 풍미로 식탁 위를 사로잡는 참깨가 치매를 예방하는 천연 뇌 영양제이자 구멍난 뼛속을 꽉 채워주는 칼슘 폭탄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나 참깨 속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리그난은 참깨 자신을 산패의 위험으로부터 보호할 뿐 아니라 우리 몸속에 들어오게 되면 동맥경화와 고혈압 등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낮춰주고 폐암, 유방암, 전립선암 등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는 효과 또한 뛰어난데요. 실제로 미국 국립암연구소에서는 이러한 효능을 인정해 리그난을 식물성 항암 성분으로 칭하며 리그난 섭취를 통해 여성의 유방암 발병률을 감소시킬 수 있다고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중국에서는 이런 참깨를 신선들이 먹는 불로장생의 묘약으로 여겨 참깨 100알만 먹으면 만병이 완치된다 라는 속담까지 있을 정도죠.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참깨도 잘못된 방법으로 먹을 경우 좋은 성분은 하나도 흡수하지 못한 채 오히려 설사와 극심한 복통까지 유발해 체내에 악영향을 끼친다고 하는데요. 참깨를 제대로 먹는 방법은 따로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참깨와 함께 먹으면 보약되는 음식 3가지와 특급 레시피, 그리고 참깨를 먹을 때 반드시 알아야 할 꿀팁과 보관법까지 모두 알게 되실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의 활기찬 매일을 응원하며 오늘의 건강 똑소리 시작합니다. 참깨와 함께 먹으면 보약되는 음식 첫 번째는 참깨환입니다. 여러분, 참깨가 뇌 건강에 좋다는 말이 동의보감 속에도 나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실제로 참깨 속에는 우리 뇌 신경세포의 무려 30%를 차지하는 레시틴 성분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이렇게 뇌에 중요한 레시틴 성분이 체내에 흡수되게 되면 노화로 인한 뇌세포 손상을 막아 기억력과 집중력을 높여줄 뿐 아니라 뇌에 필요한 포도당과 산소를 원활하게 공급해 건망증이나 불안감을 없애는데도 큰 도움을 주게 됩니다. 게다가 참깨 속에는 뇌혈관 청소부라는 별명을 지닌 두뇌 핵심 성분이 또 하나 들어있는데요. 그 주인공은 바로 세사미놀 성분으로 뇌 속 활성산소와 혈중 콜레스테롤을 비롯한 각종 노폐물을 제거해 알츠하이머 치매를 막는데도 탁월한 효과가 있죠. 그리고 여기에 참깨와 함께 먹게 되면 깨끗한 두뇌 환경을 만드는데 탁월한 효과를 내는 또 하나의 일꾼이 있는데요. 바로 흐르는 황금이자 불로장생하는 신들의 음식으로 알려진 꿀입니다. 화려한 타이틀을 가진 이 꿀 속에는 티아민 성분이 풍부한데요. 이 티아민 성분이 젖산 등의 피로물질이 과도하게 쌓이지 않게 열심히 뇌혈관을 관리해 치매 원인 물질까지 싹 쓸어내주는 거죠. 이렇게 뇌건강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참깨와 꿀은 기력 회복에 있어서도 탁월한 효과가 있는데요. 천연 자양강장제인 꿀이 아주 적은 양만으로도 우리의 몸속과 뇌속까지 활력을 불어넣어준다면 참깨 역시 세계 곳곳에서 젊음의 묘약이자 원기회복의 비책으로 깨알 같은 존재감을 발휘하는데요.
이집트 파라오는 넘치는 정력을 위해 평소 참깨를 볶아 먹었고 고대 그리스에서는 전쟁을 앞둔 병사에게 참깨를 하사할 정도였죠. 게다가 참깨 속에는 아연이나 셀레늄 등 미네랄이 풍부하다 보니 질병 회복기인 분들이나 산후에 기운 없는 산모들이 자주 찾게 되는 보양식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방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이 참깨와 꿀만 있으면 뇌 건강에 좋은 천연 두뇌 영양제를 집에서도 손쉽게 만들 수 있다고 하는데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바로 참깨가루와 꿀을 섞어 동그란 환으로 만든 참깨환이 그 주인공인데요. 참깨환이 뭐야? 생소한 분들 많으시죠? 실제로 참깨환은 동의보감에서 정신환이라 불리며 꾸준히 먹게 되면 정신이 맑아지고 기억력을 좋게 한다는 기록이 전해지는데요. 특히 참깨환은 머리를 많이 쓰는 수험생에게는 최고의 영양간식이자 치매를 걱정하는 분들께는 값진 두뇌 보양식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럼 뇌 건강과 기력 회복에 좋은 참깨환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까요? 먼저 곱게 간 참깨가루 60g과 꿀 20g을 준비해 주세요. 만약 참깨를 갈지 않고 통으로 쓰게 되면 참깨환이 아닌 그저 고소한 과자가 돼버리고 마는데요. 왜냐하면 참깨가 자신을 보호하려고 만든 단단한 껍질이 우리 몸속에서 소화 흡수되지 못한 채 그대로 몸 밖으로 배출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참깨는 껍질 속에 있는 유효 성분이 톡 터져나와 몸에 쭉 흡수될 수 있게 꼭 갈아주시고요. 준비한 참깨가루는 꿀과 섞어서 잘 버무려 주신 다음 경단처럼 굴려 동그랗게 만들어 주시는데요. 이때 참깨환의 크기는 입에 쏙 들어갈 정도면 좋습니다. 야무지게 만든 환에 좀 더 굵직하게 참깨를 갈아 가로옷을 입혀주기만 하면 고소한 뇌보약 참깨환 완성입니다. 이렇게 만든 참깨환을 꾸준히 드시다 보면 정신도 맑아지고 뇌 건강도 좋아지실 거예요. 다만 과다 섭취할 경우 복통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도 있으니까요. 하루 3개 정도만 섭취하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보관법. 참깨환을 만들고 남은 참깨는 몸에 좋다고 미리 빻아두지 마시고요. 통으로 보관하셨다가 먹기 전에 그때그때 갈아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보관기간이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참깨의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들깨보다 산화가 더딘 건 맞지만 아예 산패되지 않는 건 아니거든요. 이런 맥락에서 참깨를 볶는 것도 드실 때마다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참깨를 미리 볶아두게 되면 참깨를 보호하던 기름이 새어나와 산패가 좀 더 빨라지기 때문이죠.
그리고 또 하나, 참깨를 먹을 때마다 갈아주면 고소한 향이 좀 더 오래 가게 되는 장점도 있는데요. 특히 참깨로 만든 참기름을 향이 강한 조미료나 소스와 함께 두게 되면 참기름이 그 향을 모두 흡수해 오히려 본연의 고소함은 사라지게 되니까요. 참깨나 참기름을 보관하실 땐 그늘지고 서늘한 곳에서 향이 강한 소스와는 따로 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참깨의 효능 중 가장 강력한 효능이 바로 구멍난 뼈를 채워주는 건데요. 참깨와 함께 먹으면 보약되는 음식 두 번째는 브로콜리 참깨 무침입니다. 여러분 혹시 맨발의 아베베라는 전설의 마라토너 기억하시나요? 전신의 뼈와 관절을 고강도로 사용하는 마라톤 경기에서 운동화도 없이 맨발로 뛴 아베베 선수가 세계 신기록을 세우며 2연승을 거머쥔 데는 평소 그가 즐겨 먹던 참깨의 역할이 컸다고 하는데요. 과연 참깨에는 어떤 특별한 힘이 숨겨져 있는 걸까요? 그건 바로 참깨에 들어있는 어마어마한 칼슘 함량 덕분인데요. 실제로 참깨 100g 속에는 칼슘이 무려 1156mg이나 들어있는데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칼슘의 왕이라 불리는 우유보다도 10배가 넘는 양인 동시에 식물성 식품 중에서는 찾아보기 힘들 정도의 고함량이라고 합니다. 특히나 참깨 속 풍부한 칼슘은 골밀도를 높여 골다공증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데요. 난 골다공증이 아닌데? 라는 분들도 계시죠? 하지만 여러분, 이 극악무도한 뼈도둑 골다공증은 뼈가 부러지기 전까진 절대 그 정체를 드러내지 않습니다. 심지어 재채기만으로도 골절이 될 만큼 뼈의 구멍이 숭숭 뚫릴 때까지도 말이죠. 이 말을 들으시고 오늘부터 칼슘이 풍부한 참깨를 드신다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아직 안심하긴 이릅니다. 아무리 참깨를 먹고 체내 칼슘이 풍부해졌다고 해도 뼛속에 제대로 결합되지 못한 칼슘은 혈액 속으로 그대로 빠져나가 버리기 때문이죠. 하지만 바로 이때 세계 10대 슈퍼푸드 중 하나인 브로콜리를 참깨와 함께 드신다면 그 걱정이 싹 사라지게 되는데요. 바로 브로콜리 속 비타민 K가 참깨 속 칼슘을 꽉 붙잡아 뼛속에 연결시키는 일종의 접착제 역할을 해주기 때문이죠. 이렇게 참깨와 브로콜리의 시너지로 체내 칼슘 흡수율이 높아짐에 따라 골밀도 역시 점차 촘촘해지면서 골다공증 걱정을 말끔히 없애주게 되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브로콜리 속에 풍부한 설포라판 성분은 위암의 원인이 되는 헬리코박터균의 활성을 억제하고 유방암, 전립선암, 대장암 등을 예방하는 걸로 명성이 높지만 사실 이외에도 골관절염을 예방하고 이미 시작된 염증의 진행 속도마저 늦춰져 염증에 있어서는 그야말로 마법 같은 성분이라고 할 수 있죠. 여기에 참깨 속 세사민 성분은 관절 연골을 탄탄하게 보호하는 쿠션 역할까지 해주기 때문에 참깨와 브로콜리를 함께 먹는다는 건 뼈와 관절, 연골까지 챙기는 보약 한재를 지어 먹는 셈이 되는 건데요. 담백한 맛에 모든 영양소까지 품고 있는 브로콜리 참깨 무침을 만드실 땐 먼저 브로콜리 한 송이와 두부 반모, 참깨 3큰술과 간장 1큰술 반, 그리고 약간의 꿀을 준비해주세요. 브로콜리는 베이킹소다에 담궜다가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세척한 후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시고요. 그 다음 브로콜리를 1분 정도 쪄줄 건데요. 브로콜리의 핵심인 설포라판 성분을 충분히 흡수하시려면 최대 3분을 넘기지 않길 추천드립니다. 잘 쪄진 브로콜리는 아삭한 식감을 그대로 살릴 수 있게 찬물로 헹군 다음 물기를 쫙 빼주세요. 그리고 지금부터는 브로콜리를 뼈보약으로 만들어줄 참깨 드레싱을 함께 만들어 볼 텐데요. 일단 물기를 뺀 두부에 참깨와 간장, 취향에 따라 꿀도 살짝 넣어 곱게 갈아주세요. 그리고 준비된 브로콜리 위에 참깨 드레싱을 부어 버무려주기만 하면 내 손으로 만든 고소한 뼈보약 브로콜리 참깨 무침 완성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뼈 건강에 좋은 참깨가 지치고 피곤할 때 드시면 그렇게 효과가 좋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참깨와 함께 먹으면 보약되는 음식 세 번째는 참깨 시금치 롤입니다. 시금치에는 비타민과 무기질 등 각종 영양분이 풍부해 채소의 왕이라고도 불리는데요. 특히 겨울에 나오는 시금치는 여름 시금치보다 비타민C가 무려 3배에 달할 뿐 아니라 단맛은 높아지고 수분은 줄어들어 식감마저 아주 풍부해지죠. 그런데 이렇게 맛과 영양이 듬뿍 깃든 겨울 시금치가 간에 쌓인 염증 제거에도 그 효과가 탁월해 천연 해독제로 불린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만약 간에 생긴 염증을 그대로 방치하게 되면 극심한 피로가 쌓이기 시작해 상태가 심각해지면 지방간, 간 경변 등 만성간질환을 거쳐 최악의 경우 간암까지 유발할 수 있는데요. 게다가 더 심각한 문제는 이미 한번 손상된 간은 이전의 상태로 되돌릴 수 없다는 거죠. 하지만 이때 시금치를 먹게 되면 시금치 속 풍부한 베타카로틴 성분이 간혈관 속에 쌓인 독소와 나트륨 배출을 도와줘 간세포를 건강하게 만드는 놀라운 효능을 보여주는데요. 놀라운 건 이뿐만이 아닙니다. 사실 시금치는 채소 중에서도 가장 많은 양의 베타카로틴을 지니고 있는데요. 국립농업과학원 자료에 따르면 시금치 100g 속 베타카로틴은 2876 마이크로그램으로 이 양은 베타카로틴의 여왕이라고 불리는 당근보다 1.3배, 상추보다는 무려 6.8배에 달하는 양이라고 하죠. 그런데 이렇게 간에 좋은 시금치는 참깨와 함께 먹게 되면 간 건강에 더욱 강력한 효능을 발휘하게 되는데요. 바로 기름에 잘 녹는 시금치 속 베타카로틴이 참깨 속 불포화지방산을 만나 체내 흡수율이 더욱 높아지기 때문이죠. 게다가 참깨 역시 참술이 잘 깨서 참깨라는 우스갯소리가 있을 만큼 숙취해소와 간 기능 활성화에 뛰어난 효과가 있는데요. 바로 참깨 속 핵심 성분인 리그난이 숙취의 원인이 되는 아세트알데하이드라는 독성 물질을 분해시켜 혈중 알코올 농도를 낮춰주기 때문에 결국 숙취를 해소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뿐만 아니라 리그난은 간세포의 재생을 도와 지방간까지 예방해준다고 하니 시금치와 참깨는 간 건강에 좋은 슈퍼푸드로 불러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시금치와 참깨가 찰떡궁합인 이유는 이것 말고도 한 가지가 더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참깨가 시금치에 부족한 단백질과 지방을 보충해줄 뿐 아니라 참깨 속 라이신 성분이 시금치를 많이 먹을 경우 결석을 유발할 수도 있는 수산이나 옥살산 등을 무력화시켜 혹시 모를 문제까지 사전에 차단해주기 때문이죠. 이렇게 뗄래야 뗄 수 없는 환상의 궁합을 자랑하는 참깨와 시금치는 평소에 자주 먹는 시금치 무침 대신 지금 알려드릴 참깨 시금치 롤 레시피로 만들어 산뜻한 맛의 간 건강 효능까지 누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먼저 시금치 한 단을 깨끗하게 세척해 끓는 물에 소금 한 스푼을 넣고 살짝 데쳐주세요. 이때 너무 오래 데치게 되면 오히려 비타민이 파괴되고 식감까지 물러질 수도 있으니까요. 시간은 30초를 넘기지 않는 게 좋습니다. 잘 데친 시금치는 찬물에 헹궈 물기를 꼭 짜준 후 김밥을 말듯 돌돌 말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그 다음 시금치롤 위에 뿌릴 고소한 참깨 소스를 만들어 볼 텐데요. 믹서기에 참깨가루 4스푼, 요거트 3스푼, 꿀과 식초도 1스푼씩 넣어주시고요. 참기름 살짝과 양조간장 2티스푼을 넣고 잘 갈아주세요. 소스가 잘 만들어졌다면 잘라둔 시금치를 그릇에 담아내고 그 위에 참깨 소스를 맛있게 뿌려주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완성된 참깨 시금치롤은 고소하면서도 아삭하게 식감까지 좋아 간 건강은 지키면서 입맛까지 되살아나실 거예요. 하지만 시금치의 경우 칼륨이 풍부하다 보니 신장질환이 있으시다면 과다 섭취는 주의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알게 되신 걸 한 줄로 정리해드리자면 참깨와 함께 먹으면 보약되는 음식에는 참깨환, 브로콜리 참깨 무침, 참깨 시금치 롤이 있었고 참깨 보관 꿀팁에는 참깨는 통으로 생으로 보관한다, 향이 강한 소스와 분리해 서늘하고 그늘진 곳에 보관한다가 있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음식과 꿀팁은 모두 참깨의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는 것들만 모아 만든 총정리편이니까요. 이 방법대로 참깨를 꾸준히 드시다 보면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과 함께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고정 댓글을 보시면 건강에 도움되는 또 다른 영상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건강 똑소리는 다음번에도 유익한 건강정보로 찾아올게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